와, 우와, 죽인다.
와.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
어, 이거 정말 이게, 아니 치즈가 치즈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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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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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또, 그래, 또, 또, 야, 또, 또, 빨리 안 돼.
어.
네.
안녕하세요. 덤앤더머의 형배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역전의 명수입니다.
명수야.
반가워요.
<laughs> 아이고.
왜?
명수야. 이게 아니 이건 뭐야?
뭐가 문제인데 또? 이거?
<laughs>
곱창인데요. 이 시흥시에 있는 삼미시장 뒷골목에 있는 보배곱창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안 먹으면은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형배님하고 또 한번 와서 먹방을 찍으러 왔습니다.
아 근데 형, 이 곱창이 딴 데 보면은 야채가 많잖아.
네. 그렇죠.
근데 여기는 보니까 곱창이 많네.
네. 네. 여기는 알곱창, 알곱창이라 그래갖고, 아, 아, 알곱창.
야, 내가 딱 좋아. 알곱창?
다른 야채는 거의 안 들어가고 그냥 곱창으로만 양념을 한 거예요.
어. 어. 아, 곱창으로만?
그래갖고 곱창 매니아들이 이걸 많이 먹는 거죠.
보통 야채 곱창 하면은 곱창 하면은 이렇게 야채가 많이 들어갔는데 여기는 진짜 곱창이 이렇게 들어온 거야.
네. 네.
어우.
그리고 푸짐하고 저렴하고, 그리고 여기가 예, 되게 저렴해요.
어휴, 푸짐하네. 어, 저렴하네 진짜. 아, 형, 하여튼 오늘도 명수 형이 이래 곱창 사주셔서 잘 먹겠습니다.
네, 저도 잘 먹겠습니다. 누가 사는지 모르지만 잘 먹겠습니다. 자, 이라 이씨, 나도 전바지 밑에 좀 벗고 뭐 시작할게요.
이거 네가 사는 거야. 이런.
<laughs>
어.
야, 그거는 이렇게 먹는 거예요. 자, 이제 보세요.
어떻게?
자, 자, 깻잎을 들고, 깻잎을 들어요.
알려줘.
그래서 이, 일단은 이 곱창, 곱창을 이렇게 딱 들어서 넣고, 그 다음에 오이고추, 네, 하나 찍어서 넣고, 그 다음에 마늘도 드시는 분은 하나 정도 넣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음, 음,
음.
식감이 쫀득쫀득하니 오돌오돌하니, 음, 어우, 그죠?
음.
그렇죠?
어우.
음, 이건 조금 이제 한 번씩 뒤집어줘야 돼. 조금 더 쫄아야 맛있어요. 밑에 밑에 당면이 쫙 있어요. 이거 봐봐요. 응? 이 당면 봐봐요. 오, 응? 끝내주죠?
아, 나는 또 신기한 게 여기 딱 신기한 게 이거야.
어? 어, 어. 음, 뭐. 아, 떡, 어, 어, 응.
와, 떡. 와, 떡이.
떡이 보통 보면은 떡을 좀 잘라주잖아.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화면상으로는 저 혐오스러우니까 잘라서 먹어. 이거 뭐예요, 이거 지금?
이야. 아니, 떡을 보통 이렇게 잘라주는데 이렇게 역시 비주얼이 역시 맛집은 뭔가가 있어.
예, 예. 예. 그래요. 진짜 나 여기 진짜 일주일에 한 번씩 안 먹으면은 잠이 안 온다니까. 그리고 어떤, 어떤 털보 형님이라고 있어요. 시흥 장군님이라고.
아,
그, 그분이 여기를 처음에 소개시켰는데, 아, 예, 아우, 죽여, 죽여.
그 형님이 항상 대단하지.
끝내줘.
아니, 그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예.
사장님이 이제 그 형 때문에 이 섭외가 했잖아.
예, 예.
근데 사장님이 우리 홍보 안 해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저도 놀랐어요.
<laughs> 힘들다고.
여기 사장, 이제 보배곱창 사장님이 우리 홍보 안 해도 되니까 몇 방만 찍으세요. 그래서 그 정도로 자신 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응.
예, 곱창에.
아니, 식당 일이 힘들잖아.
네.
손님 많으면은 삼 일씩 쉬어야 된대. <laughs> 와.
저도, 저도 몇 번 왔다가 <clears throat> 문 닫은 거 보고 갔는데, 하, 혹시나 오실 거면은 저한테 전화하고 오세요.
어, 그거 승질 안 냈어?
그래 문 열었나 안 열었나 확인하고 와야 되니까. <laughs>
아니, 형도 그 형은 여기서 승질 안 내? 문 닫았어. 아이씨 이거 안 해?
아이, 아, 여긴 우리 동네잖아요.
<laughs>
여기 시흥시 우리 동네잖아요.
아, 그래도 그래도 아, 어 근데 형 진짜 맛있어.
<laughs> 일단 또 이런 좋은 또 이 메뉴에 소주가 또 한 잔 안 들어갈 수는 없어요, 우리가.
오. 응. 아, 그 형은 드시고 나는 지금 금주 중이라 갖고 오늘은.
예. 예, 예. 어, 뻥치지 말아요.
<laughs> 아니, 애따 오늘 형 혼자 드셔.
그럼 나 일단, 일단 나 혼자 먹을게요. 자, 자, 우리 형, 형배도 자, 사이다 한 잔 먹고.
<laughs> 아, 예.
음.
오늘은 명수 형님 술 먹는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혼자 많이 먹지 마라.
자, 많이 안 먹을게요. 자, 자, 건배하고.
아, 그래도 건배는.
아, 아, 어우 좋다. 자,
어,
이게 살짝 졸으면서 더 맛있는 거예요, 이게.
음.
살짝 졸아야, 졸으면서 먹어야 더 맛있어요. 그래갖고 당면살 있잖아요.
어우, 떡을 얼마나.
응, 응. 당면 나봐요.
이야.
당면, 당면살이 딱 넣고 떡을, 떡을 좀 잘라요.
음.
칼, 그 수저로 잘라. 봐봐요.
여기는 그냥 혼자 먹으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잘해.
아 뜨거.
야, 어우, 깻잎도 여기는 시장 옆이라고 깻잎도.
아, 음, 음, 음. 싱싱, 깻잎도 싱싱하고.
어, 아니 겁나 큰 거죠. <laughs> 여기 뭐든지 양이 커.
봐봐요. 진짜, 아 진짜 이거 진짜 제가 추천할 만한데 진짜, 진짜 맛있어요.
<laughs>
봐봐요. 응? 곱창이.
아니 그게 또 이 중간에 소스가 또 특이하네.
음, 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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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음, 맛있나? 이거 살짝 이렇게 졸아야 맛있어요, 이게. 아, 안 집혀. 이 오돌토랄한 이 곱창 봐봐요. 끝내주죠? 네?
와.
와, 진짜. 쫀득쫀득하다니까.
아유, 형 또 술 따라줘야지.
음.
소주 한 주 또. 형, 형 일어나자마자 술 먹네.
아이,
<laughs> 원래 안 먹는다 했는데.
아이, 일, 일 끝나고 와서 먹었다고 얘기해줘요. 아, 쟤 왜 그래요, 정말. 아, 나 이, 얘 웃긴 놈이네, 이거. 아.
아니,
먹고, 먹고.
밥 먹고 일하기로 했는데 이거 보자마자 소주 시켰어. <laughs> 밥 먹고 일해요 그랬더니 이거 보더니 그냥 소주 달라고 먹고 있는 거야. 우리 원래 술 안 먹기로 했거든요.
이거야.
<laughs>
소주가 빠져, 빠지면 안 돼.
아유, 근데 맛있다.
음, 음. 진짜 끝내주죠.
어우, 맛있네.
어?
아, 그리고 또 이 마늘하고 이, 이 장하고 딱 하니까 딱 맛있네.
음. 음, 음. 음. 원래 장을 찍어 먹는 거예요, 조금.
음.
음.
아.
눈으로 봐도 그냥 알이 탱탱하니. 예?
어, 이거 땡땡하고 올라오잖아.
음. 그러니까, 어, 어, 어.
땡땡, 땡땡하게 올라왔다, 이거.
예.
우와.
봐봐, 그래, 이걸 그래서 알곱창이라 그러는 거예요.
아.
알처럼, 알처럼 둥, 동글, 동글동글해서.
아, 이게 약간 동글동글하게 해갖고, 아, 아, 이렇게, 이래갖고 알, 알곱창이구나.
어, 어. 어, 어. 음.
어우.
아, 나 이거 먹어도 먹어도 안 질려, 이거. 나 여기 올 때마다 한 이 인분씩 맨날 포장해가, 이거.
옆에 저기 소품 담당 있거든. 그분이 지금 침을 꿀꺽꿀꺽 먹고 해봐갖고 왔지.
아니, 소품 담당님이 뭐 앉으래도 안 앉으시는데 어떡할 거야.
아니, 그러니까 소품 담당인데 먹고 싶은데 꿀꺽꿀꺽 삼키고 있잖아.
예전에 다 가방들 갖고 다 해놓은 거가지고.
음. 음. 아우. 어우.
오.
맛있죠? 봐봐, 여기 소품 담, 담당님 밥 비벼 먹는데요.
아.
그러니까. <laughs> 이쪽에 앉으세요. 그냥 같이 나오면 어때?
야, 야, 니들 내 허락도 없이 여기 와서.
아유, 아유, 드디어,
아, 우리.
안녕하세요.
어, 드디어 우리 시흥 장군님도 오셨네.
아니, 여기서 유튜브 찍는다고 해서
아, 이 형. 여기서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다가 와갖고 있다
아, 그러니까.
배가 고파서
그러다가
아, 근데 이건 뭡니까 도대체?
앉았어요.
이거.
아, 여기가 밥을, 나는 밥을 안 먹고 먹고 그냥 이 곱창에다
역시, 역시, 역, 역시, 역시,
아, 이 국물에.
이렇게 비워서 좀.
역시 등치값을 하십니다.
아니, 나 출연 안 하다가 이거 와 들어오서 해서 출연 안 하다가 이거, 이거 보니까 맛을 못 봐요, 내가.
그러니까. 이거 또 시흥 장군님이 먹는 거를 못 참어.
맞아.
먹는 걸 절대 못 참어.
아이, 구독자 여러분, 잠깐 까메오로 출연한 겁니다.
음. <laughs> 어. 어, 어, 진짜 맛있어요. 어? 봐봐요. 토실토실, 토실토실한 거에. 아, 봐봐. 음.
어우, 진짜.
아, 아 그나저나 우리 피디님 이거 곱창 드실 줄 아나?
아니, 이게 뭐 곱창 못 먹는데 뭐, 뭐 있나?
응? 못 먹는데요? 없어. <laughs>
순대는 좀 뭐 이제 순대 순대 좀 넣어갖고 먹어야 되겠다.
음,
밥 볶아 먹어야 돼.
그래가 순대 살을 올리구나.
음, 음.
응.
어, 야, 일단 불 좀 꺼. 꺼봐. 음. 이렇게 당면을 먹어야 되는데 안 먹으니까 자꾸 눌잖아. 이거. 사모님, 우리 순대사리 하나만 주세요. 음. 와, 지금 장군님 먹는 거 봐. 와, 우와. <laughs> 형님, 봐봐. 거기다가 아 내가 해드릴게. 딱 가만히 있어.
어, 떡도 딱.
딱 해서 그냥 봐봐. 이거를 이렇게 너, 어, 아, 손 다 닦았어요.
손 닦았어?
화장실 갔다 와서는 안 닦았는데 그전에 닦았어요.
좋아졌다가 생각해서 좋아졌다가 갑자기 그래.
<laughs> 와, 이거 드시는 거 봐. 어?
와. <laughs> 역시 문자만. <laughs> 어이.
아, 또 오늘 이렇게 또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형님 덕분에 또 이렇게 좀 어.
주세요. 아, 드디어 제가 원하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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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순대사리. 요거를 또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비벼, 비벼 먹으면 또 끝내줍니다.
그렇지, 양념에다가.
이렇게, 응, 응. 양념에다 딱 해서. 자, 살짝 이 순대를 익혀서 물론 나왔지만, 어, 여기는 조금만 더 졸아서.
어, 여기도
형님, 머리, 머리에 이렇게 뒤집어서. <laughs> 어떻게, 어떻게 마지막까지 드신 소감 어떻습니까? 아주 맛있습니까?
좀 더 먹어봐야지.
좀 더. <laughs> 아, 괜찮죠?
음.
어, 순대살이 이렇게 해서, 예, 순대가
순대. 순대가.
어, 탈순대라고 쫀득쫀득해.
이렇게, 어, 어, 맛, 어, 맛있어. 봐, 봐봐요. 예? 쫀득쫀득하니. 자, 진짜 기회 닿으면 구독자님들 한번 와보세요. 진짜 실망 안 합니다.
이 순대 기가 막히게 맛있네.
음.
아니 형, 여기는 사장님이 손님 많이 늘어나는 거 싫다 그랬잖아. 그럼 살겨야 된다 형.
아, 근데, 아, 너무 맛있어서 나도 그냥 자연히 홍보가 되자, 홍보를 할 수밖에 없잖아.
<laughs>
아, 정말 왜 그래. 자, 이제 불 끄세요.
어?
자, 꺼요.
아, 순대 맛있네.
음, 맛있어.
근데 맛있다니까요.
이 형님은 알곱창 어, 가본 거야.
저번에 이제 순대사리를 하나 시켜봐서 먹어봤더니, 오, 이렇게 맛 괜찮더라고.
나 잘 먹고 갑니다.
예, 자, 이제, 이제 퇴장하시고요.
옆에 와 있잖아. <laughs>
좀 이따 그 소품 담당이니까 좀 이따 이거 장비 잘 좀 챙기세요.
와, 나 그냥 진짜 먹고 진짜 배고파서 온 거야. <laughs> 진짜 배고파서 온 거야. 와.
아, 일단 와, 윤기가 점점 나는 거 봐. 여기다 또 위에다 치즈를 뿌린다. 치즈를 뿌리는 거죠.
밥 두 공기.
와. 피디님, 피디님 이거 먹, 먹을 거죠?
밥 두 공기, 밥 세 개.
안 먹어 이것도? 참 대단한 사람이네. <laughs>
그러니까 곱창 낀다면 짜증내.
아니 이 맛있는 걸 안 먹는단 말이야. 참나, 아우. 저 우리 소품 담당 그 시흥 장군님 또 다시 오시라 해서.
<laughs> 다시 말하고 이거 또 먹.
<laughs>
아, 기름 기름 갖다 저 테일 테일로.
아. <laughs> 뭐?
아니 뭐 또 아니
자, 자, 구독자님 이제 제, 이제 이제 치즈 들어갑니다. 치즈. 이야, 와우, 와. 이 비주얼은 맥주를 먹어야 될 비주얼인데.
이거 피자 같아.
<laughs> 그러니까.
피자.
오, 네, 감사합니다, 사모님. 네. 뽀락트 뽀락트.
오.
오, 와, 우와, 죽인다.
아니 또 왔어.
아, 어머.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도대체 형님은 도대체.
짠.
나 미치겠네 진짜.
짠 하고 나타나잖아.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아 진짜.
아우.
짠 하고 나타나.
자, 와, 이거 봐봐요. 오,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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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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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요 옆에 아, 형, 형배가 해 좀.
우리 우리 장군 형님. 내가 하려고 하잖아. 아, 아, 짜.
반만 뒤집어, 반만. 어, 와, 우와, 죽인다.
와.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
어, 이거 뭐, 이, 아니 치즈가 치즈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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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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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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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또, 빨리 안 돼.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아니 형 진짜 치즈가.
어, 와, 아니, 아니, 오, 끝내준다, 끝내줘.
아니, 와, 이거 비주얼이 완전 와.
야,
형님 다 먹어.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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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떠들여.
응, 사줘.
야, 막 떠들여. <laughs> 막 떠들여.
맞아, 맞아.
막 떠들여.
어, 와.
와, 어, 근데, 야, 근데, 아, 피디님 이걸 못 먹는다고?
아, 진짜 이게 이게 이게.
참 아쉽다, 아쉬워. 아유, 정말.
아, 진짜 이게.
아, 이런 것도 못 먹으면서 왜 사람이 됐어? <laughs>
형, 많이 잘릴 수 있다.
왜, 왜, 나도 주려고?
어, 조금만.
나 여기다 줘, 나 여기다, 여기다 같이 비벼 먹을 거야, 이제. 와우, 죽인다, 죽인다.
이거 조심해야 돼. 명수한테 흘리면 큰일 나, 이거.
어, 어. 그지? 흘리면 뒤져.
아니, 또 옷 바꿀 거야. <laughs>
어우, 진짜 끝내준다. 음, 좀 이렇게 뒤집어.
야,
아유, 정말.
또 슬슬 시작이다.
밑에를 뒤집으라고 좀.
아, 이거 누가?
꼬들꼬들, 꼬들꼬들한 거를. 아, 나 정말 진짜.
아니, 이거 이렇게 하고 눌러야 돼.
네가 그러니 나한테 욕을 안 먹을 수가 없어.
아유, 아유.
구독자 여러분 언제든지 얘기하세요. 우리 영상 대타로 썼는데 <laughs> 사람이 없어요 요즘에. 다 바쁘대. 봉철이하고 봉철이하고 <laughs> 다 바쁘대.
야, 그럼 나는 안 바쁘냐? 나는 안 바쁘냐고.
그래도 유튜브 찍는다 그래? 이러잖아. <laughs> 유튜브 찍는다고 그래? 머리 깎고 왔잖아. <laughs> 미리 좀 그냥.
오우. 봐봐, 와. 응? 봐봐요, 여러분. 늘어, 이거 늘어, 늘어지는 거 봐봐. 와, 이거. 응? 와, 쫀득쫀득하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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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와.
진짜 죽인다.
음. 장군이 조용히 다 먹었어. 진짜 바로 먹었어. <laughs> 영희 형은 딱 밥 먹을 때만 밥 벌써 두 번째.
야, 앞으로 우리, 우리 시흥 장군님은 죄송한 얘기지만 말씀을 하지 말고 그냥 먹는 것만 조용, 그냥 옆에서 먹는 것만.
응. 그럼.
<laughs> 어, 어, 맛있어. 음. 어, 진짜 끝내주지. 야, 너도 땀이 난다, 너도.
나는 그래도 아직 형보다는.
어.
어.
음.
잘 먹었습니다.
또 가세요. 자, 예. 마무리 단계니까, 예. 소품 정리하세요. 어. 아, 자. 이제 만큼 드실 만큼 드셨으니까 우리 마, 이제 마무리 해야 되지 않을까요?
혼자 떠들고 혼자 만들어 안 돼. <laughs> 미쳐버리겠다. 아, 먹고 있는 중이라고요. 형 말해 이제 원 장군형 갔잖아.
네.
근데 투 나도 말 안 하고 먹고 있어. <laughs> 형의 말 딱 계속 떠들고 있어.
자, 그럼 자, 자, 이제 오늘, 오늘 지금 이, 이 영상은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낯소리 생긴 때문에. <laughs>
아.
오늘 돼지곱창 볶음 진짜 형 맛있게 먹, 형 덕분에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고 이 와우 치즈 볶음밥 이것도 기가 막히네.
아, 아, 진짜, 예. 끝내, 응, 끝내주죠.
형 덕분에 오늘 잘 먹었습니다. 형 이제 먹었으니까 온도 하니까 형 가.
예. 예.
<laughs> 이제 소리 먹었으니까. 자, 우리 약간 잠깐 잠깐 왔다 갔다 우리 까메오 그 시흥 장군님 너무 감사하고요.
예.
지금까지 덤앤더머의 성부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역진의 명수였습니다. 아, 나 왜 버벅거리냐? 다시, 다시, 다시.
먹지 말라 그랬잖아요.
<laughs>
지금까지 덤앤더머의 성부였습니다.
자, 역진의 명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다 긁어 먹으라고.
다 긁어 먹어 빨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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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야, 너는 어차피 배 나와야 누가 좋아할 사람도 안, 나, 안 나와도 좋아할 사람도 없으니까 먹어. 아니, 나만 빼면 돼, 나만.
아니, 너 배만큼 될까봐 무서워.
먹어.
<laughs> 너 배처럼 될까봐 그래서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먹어. 야, 지금 장군님, 빨리 그 소품 정리하세요. 이제 가게 집에. <laughs>